여러분 혹시 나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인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체질로 따지면 소음인이 이런 경우가 많죠. 오늘은 바로 소음인 여자와 남자 특징, 팔체질로는 수양체질과 수음체질이 왜 살이 찌기 어려운지 그 이유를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음인의 기본 체질 구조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소음인은 장부 구조가 비허신실 체질입니다. 쉽게 말해 비장은 약하고 신장은 강하다는 건데요. 소화와 흡수를 담당하는 비위 기능은 8개 체질 중에서 가장 약합니다. 반면 찌꺼기를 배출하는 신장과 방광 기능은 가장 강하죠. 그래서 음식을 많이 먹어도 살집이 붓기보다는 바로 배설이 되니까 체중이 쉽게 늘지 않는 겁니다. 실제로 소음인 여자와 남자들은 마른 체형이 매우 많습니다. 체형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허리는 약한 비위가 있는 곳이라 잘록하고 골반은 신장의 기운이 강해서 상대적으로 단단하게 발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소화기 약점과 식습관 특징에 관한 내용입니다. 소음인 여자와 남자들은 이렇게 비위가 약하다 보니 입이 까다롭고 편식이 많습니다. 이게 단순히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체질적으로 비위가 약해서 음식을 먹고 탈이 날까봐 몸이 본능적으로 조심하고 경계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과식하거나 불규칙하게 먹으면 금세 위염, 위하수 같은 문제가 잘 생깁니다. 결국 소음인 수양체질과 수음체질은 늘 소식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건강법 중의 하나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소음인은 많이 먹지도 못하고 영양 흡수도 원활하지 않으니 살이 찌기 어려운 구조라고 하겠습니다. 열소음인 수양체질과 한소음인 수음체질의 차이입니다. 소음인 안에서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열소음인 수양체질은 상대적으로 덜 마른 체질입니다. 그리고 소화기 장애가 덜하고 몸이 덜 차서 드물게 살이 약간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격도 양중의 음중의 양이라 조금 더 활발한 편이죠. 반면 한소음인 수음체질은 양중의 음중의 음이라 몸이 더 냉한 체질입니다. 그래서 몸과 소화기가 모두 차갑고 흡수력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서 팔체질 중에서 가장 마른 체형이고 평생 위장장애가 따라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수양체질은 약간 살이 붙을 수 있지만 수음체질은 거의 살이 찔 수 없는 대표적인 체질입니다. 소음인이 살찌려면 덜 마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음인 남자와 여자들은 살을 찌우고 싶다면 비위를 보하면서 따뜻하게 하는 음식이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닭고기, 양고기, 소고기, 찹쌀밥, 인삼, 생강, 녹용, 십전대보탕 등 따뜻하고 위를 보강해주는 음식이 좋습니다. 이와 반대로 보리밥, 참외, 수박, 돼지고기, 맥주와 같은 찬 음식은 가급적 멀리해야 합니다. 채소도 서늘하거나 소화가 잘 안되는 경우가 많아서 위가 약할 때는 익혀 먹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체질에 맞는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지나치게 마르는 걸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음인도 과연 살이 찔 수 있을까요? 원칙적으로 소음인은 살이 찌기 어렵습니다. 흡수력이 약하고 배설이 강하니 몸에 남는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소음인인데 살이 잘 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은 실제로는 다른 체질인데 소음인으로 착각하고 있거나 오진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다면 소음인만 마른 체형일까요? 마른 체형이면 모두 소음인일까요? 근데 마른 체형이 꼭 소음인 여자와 남자만의 특징은 아닙니다. 한태양인 금음체질, 한태음인 목양체질 역시 신장이 강하고 비위 기능은 약해서 살이 잘 붙지 않습니다. 특히 한태양인 금음체질은 간이 가장 약하고 발산적 기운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소음인보다 더 마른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마른 체형만 보고 체질을 판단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정리하자면 소음인 남자와 여자 특징은 다음처럼 요약할 수 있습니다. 비위가 약하고 신장이 강하다. 그래서 살이 잘 찌지 않는다. 두 번째, 입이 까다롭고 소식 위주다. 이로 인해서 흡수력이 약하다. 세 번째, 열소음인 수양체질은 약간 살이 붙을 수 있으나 한소음인 수음체질은 거의 불가능하다. 네 번째, 체질에 맞는 따뜻한 음식으로 비위를 보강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한마디로 소음인은 다이어트를 고민할 필요가 없는 체질입니다. 대신 늘 위장과 비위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정확한 체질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8체질연구소 상담을 권해드립니다. 40분간 깊이 있는 상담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생활법과 음식, 그리고 불편한 증상을 개선하는 방법까지 명쾌하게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연락처는 053-721-7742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